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x는 n분의 1이 두 타원과 1사분면에서 만나는 점이 각각 pq이고 p와 q에서의 접선의 x절편을 알파와 베타라고 할 때 이러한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렇죠? 자, 먼저 타원 C1을 좀 생각을 해보면은, 타원 C1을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이건 루트 2의 제곱이고 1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루트 2가 있고 1이 있고 이런 모양의 타원이 되는 거죠. 근데 결국은 1사분면에서 만나니까 제가 1사분면 정도만 이렇게 생각을 해볼 거예요. 그렇죠? 두 번째는 이건 뭐냐면 2분의 1의 x제곱이에요. 그렇죠? 2분의 1이라는 것은 루트 2분의 1의 제곱인데 그 0.7 정도 될 거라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냐면 루트 2, 이 정도 될 거라 이거죠. 그래서 이런 모양의 타원이 될 거라고요. 자, 대략은 지금 이런 모양의 타원이 될 텐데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뭐가 있냐면 여기 있죠. N분의 1이라는 점이 있다. 그죠? n분의 1. n분의 1이라는 점에서 x축과 만나는 점을 두 타원과 만나는 구했더니 이 점이 지금 p가 되고 이 점이 지금 q가 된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자, p에서의 접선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접선이 만들어질 거고 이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 이 점의 좌표가 알파인 거고 q에서 접선하면 접선 뭐 이런 식으로 될 텐데 어쨌든 여기 이 점이 지금 베타가 될 때 알파에서 베타를 뺀 것이 이런 차이가 되도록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어쨌든 이 점의 좌표들을 알아야지 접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뭘 할 건가 하면 x좌표가 얼마일 때 n분의 1일 때 p점 q점을 구할 거예요. X좌표가 n분의 1일 때, 그죠? X좌표가 n분의 1일 때 점 p의 좌표를 이렇게 쓸게요. P의 좌표를 얼마냐면 n분의 1 했을 때 y좌표를 y1이라고 쓸게요. Q의 좌표는 얼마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x좌표가 n분의 1일 때 y좌표는 y2라고 쓰겠습니다. 그러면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죠? 여기다 대입시키면 되죠. 그렇죠? 자, 곡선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되게 쉽게 구해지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쓰는 거죠. 2분의 x1 x 이렇게 쓰죠. 플러스 그 다음에 y1 곱하기 y equal 1. 이게 이제 접선이 나왔다 이거죠. 접선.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접선의 방정식을 그대로 쓴다면 어떤 말 쓸 수 있냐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2 n분의 1, 2 곱하기 n분의 1 곱하기 x. 2x인데 x자리에다가 x제곱 자리에다가 x1 x를 쓰니까 x1 곱하기 x 쓴 거예요. 그죠? 플러스 y2 여기 2분의 있네요. 그죠? 자, 2분의 y2 곱하기 y equal 1 이렇게 써질 거다 이거죠. 이때 여기서 뭐 알파 값이란 건 뭐죠? x절편이에요. x절편이란 것은 y equal 0일 때 값이다 이거죠. 그렇죠? 여기다 0 대입시키면은 이 부분은 없어질 거니까 이게 1이 되기 위해서 n은 얼마, 알파 값은 얼마 돼야 돼요? 여기 x 값은 이건 2n분의 1이니까 x 값이 2n이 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y가 0일 때는 이 부분이 없어지니까 x 값이 얼마 나오죠? 베타가 되는데 그 베타 값은 얼마? 2분의 n이 됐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너무 쉽게 됐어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는 것은 얼마? 2n에서 마이너스 2분의 n이 되는 거라서 결국은 얼마 나오냐면 2분의 3n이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됐어요. 6, 2분의 3n, 그 다음에 15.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2분의 3n이니까 양배에다 2를 곱하고 3으로 나눌 거예요. 그쵸? 그럼 여기는 4가 나왔고 n은 10이 됐습니다. 그쵸? 자, 그러므로 n이란 것은 4보다 크거나 같고 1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총 7개, 4에서부터 10까지 7개가 되겠네요. 그쵸? 답은 1번입니다.